안녕하세요. 이 노무라라는 단풍나무예요. 산단풍이죠. 단풍나무 정리하는, 분갈이하고 정리하는 방법을 해드릴게요. 먼저 단풍나무부터 먼저 할게요. 일단 이제 일단 빼고요. 이거는 도로 쓰셔도 되고 뭐 그러긴 한데 반드시 씻어야 돼요. 이렇게 물에다가 씻어서 다시 쓰셔야 돼요. 아니 먼저 이게 단풍나무 같은데 이렇게 상처가 있거든요. 먼저 분갈이 하기 전에 상처를 매년 예제가 석회형합제 처리를 한번 해준 거예요. 매년 여기를 파내고 파, 파주면은 상처가 옆에 카루스가 형성돼 있으니까 빨리 아뭅니다. 이렇게. 예. 단단한 게 아니면은 단단한 이렇게 더 파지지 않을 때까지 파내는 게 좋은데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조각도로 가위로 하다가는 다치는 수가 많고 이게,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해보니까 오랫동안 해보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다시 이제 본드 있죠? 본드, 목본드 잠깐만요.
이게 그냥 놔두면은요, 여기에 균이 많이 붙고요. 또 균이 붙으면 벌레가 붙어요. 그래서 벌레가 이 장수하늘소 애벌레 같은 게 먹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타 들어간다 그러죠. 벌레가 먹어서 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물론 썩어서도 들어가지만 보통 벌레가 먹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안 나오네. 이렇게 좀 상처가 큰 부분이 점점 작아지면서 나중에는 딱 아물어져요. 본드는 이 교나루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풍은 음, 십이월 아마 겨울부터 단풍나무 고로쇠 먹지요, 물 먹지요 그러듯이 단풍은 이렇게 자르면 수, 수, 수액이 왔다 갔다 해요. 오르락 내리락. 그래서 잘라주면 거기서 단풍 그 수액이 흐르거든요. 그래서 잘못하면 수액이 줄줄 흐르면은 좋은 단풍 같은 거, 사자두 단풍 같은 거는 죽일 수도 있어요. 한쪽만 자르면. 그러니까 만일에 요 위를 가지를 잘랐다 하면 밑에도 동시에, 동시에 뿌리를 잘라줘야 돼. 그리고 눈 두 개 나오는 거 정리하는 거, 이렇게 겹치기로 두 개 나오는 거 가운데 이렇게 세 개 나오는 거 이렇게 겹치기로 보, 보세요. 이게 보이죠? 여러 개 나오는 거는 다 자르고 내가 쓸만한 걸로 두 개만 남기면 돼. 그리고 단풍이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마주 나오니까 마디가 만일에 두, 두 마디 나왔을 때는 이쪽을 하나 남겼으면 반대쪽으로 이쪽을 하나 남겨야 돼.
그러니까 지그재그로. 그래야지 나중에 좋은 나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오른쪽 왼쪽 가지가 있어야. 그래야지 또 자연곡이 됩니다. 나무의 곡이, 자연곡이. 단풍나무가 곡을 잡는다는 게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닌데 가위질로 그게 해결될 수가 있어요. 약간 좀 부지런해야 되고 눈도 필요해요. 보는 눈도. 그리고 가지도 키우, 많이 키우지 않는 방법을 제가 이 여기는 눈이 아직 안 나와서 눈 나오는 거 이렇게 눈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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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눈을 따줘 버립니다. 다. 그러면은 나무가 더 이상 크지 않아요. 그쪽까지는. 만일에 크더라도 옆으로 눈이 나오죠. 옆에서 눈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이게 관리해주는 방법이에요. 이게 꼭 뭐 다른 사람의 방법이 아니고 책에는 뭐, 뭐 오른쪽 왼쪽 뽑으라고 일본 책에 돼 있는데 전 그건 잘 이해가 잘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일단 자라는 거를 나올 때 바로 해버리면 일단 마디, 단풍나무의 마디가 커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커지기 전에 사실은 여기는 이거는 잘라줘야 돼요. 다른 가지가 여기 많이 있으니까. 이건 순 집는 방법을 제가 설명한 거고요. 이제 이거 분갈이 합니다. 이 회전대는 도자기에서 쓰는 거거든요. 도자기, 그러니까 재료 파는데 가면은 아마 이거 팔아요. 플라스틱, 가벼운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도 있는데 플라스틱은 잘못하면 너무 많이 돌거나 필요 없이 많이 막 회전이 막, 막, 막 심하게 회전되면 또 일하기가 나쁘거든요. 많이 회전되거나 또는 음, 깨질 수도 있더라고요. 그게. 그리고 찌그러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이게 좋습니다. 이거는 도자기, 도자기 재료 파는 데 가면 있어요. 분재보다는 아마 도자기 파는 데 가면 더 많이 있어요. 봄에는 뭐 부지깽이도 뭐 꽂으면 싹이 난다고 이거 뿌리를 엄청나게 많이 잘라줘야 됩니다. 삼분의 일이 아니고 삼분의 이를 잘라줘야 돼요. 조금 더 늦게 이제 뭐 가을 분갈이는 삼분의 일만 잘라줘도 되고 봄 분갈이는 뿌리를 좀 더 많이 잘라줍니다.
분갈이는 뿌리를 백 퍼센트 털어줘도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뿌리, 이 뿌리하고 이 근장, 근장하고 그 사이 그런 데를 잘 털어줘야 돼요. 그러면서 뿌리 정리도 하고요. 이렇게 안 예쁜 위로 올라온 뿌리들 정리도 해주고, 그리고 또 옆으로 막 옆으로 뻗어간 뿌리들 그런 것들도 분갈이 할 때 정리를 해줍니다. 가능하면 예쁜 뿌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삐뚤삐뚤한 게 자연스럽다고 얘기하실 수는 있는데 나무를 일, 이 년 키우는 게 아니고 수십 년 또는 뭐 내, 내가 죽을 때까지 뭐 나무를 죽이지 않으면, 죽지 않고 계속 키우면 내가 죽을 때까지 보다가 다음 세대로 물려주는 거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올바르게 키워야 돼요. 이것도 이때에 잘라줍니다. 뿌리. 이게 정리해 주는 거예요. 나무를 더 잘 키우기 위해서요. 이런 뿌리도 그냥 놔둬도 되는데 잘라주는 게, 보면은 밑에 뿌리가 다 있기 때문에 없을 때는 안 돼요. 뿌리가 있을 때만 됩니다. 밑에 뿌리. 이 위에 뿌리를 대용할 수 있는 뿌리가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로, 바로 제가 이 위까지는 아까 잘라놔서 그런, 먼저 잘라놔서 그런데 이게 밑에 뿌리가 자를 때는 위 가지도 동시에 잘라줘야 됩니다. 이게 바란스를 맞춰주는, 그래야지 물이 줄줄 흐르지 않아요. 삼월 어, 고로쇠 지금 채취하죠? 아마 이월까지도 아마 그, 이거 될 거예요. 물이 줄줄 흐를 거예요. 근데 단풍나무, 모든 단풍나무 다 똑같아요. 고로쇠가 좀 많이 나와서 그렇지. 저는 고로쇠 물 먹는 걸 반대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럴 때 여기 뿌리를 항상 가운데를 조금 깊게 이렇게, 여기가 머리 상부 부분이거든요. 머리 부분이니까 가운데를 일자로 하지 않고 조금 들어가게, 가운데를 좀 볼록하게 들어가게 하는 게 이 나무, 이, 이 머리 부분을 발달하게 해주는 거예요. 머리 부분의 뿌리가 여기가 꽉 차 있는 것보다 이렇게, 이렇게 깊게 이렇게. 그리고 씻어줍니다. 이렇게 씻어주는데 꼭 모든 그날 분갈이한 나무 여기다 다 씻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 물을 갈아주세요. 절대로 같은 나무로 여러 개 씻지 않습니다. 가-, 물을 한, 한, 요, 요 한 대야에 여러 나무 같이 씻지 않, 않습니다. 같이 씻지 않습니다. 나무마다 다 자기 나름대로의 균이 있거든요. 근데 서로 혹시 병이 있더라도 번지는 결과가 되고, 그러니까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이렇게 따로따로 다, 다 따로따로 하나하나 다 씻어주는 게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화분이 깨끗해서 괜찮은데 화분이 만일에 더러우면 화분도 깨끗하게 씻어줘야 됩니다. 화분도 씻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망을 깔고요. 그냥 해도 되고, 초보자들은 망을 위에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밑으로 이렇게 쓰게, 망이 다른 데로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다시 철사를 끼워서 이 정도는 안정된 나무니까, 안정되지 않은 나무는 네 번을 해줘야 돼요. 네 개로. 근데 두 개만으로도 할게요. 지난번에 제가 네, 네 군데 묶는 거 가르쳐 드렸죠. 이번에는 두 군데로만 묶을게요. 근데 이거는 어, 슈가토 난석, 제일 물이 잘 빠지고 물도 가지고 있고 영양가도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흙은 이게 동생사, 그 다음에 저곡토, 그 다음에 마사 이렇게 해서 저곡 이, 동생 일, 마사 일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제일 위에 있는 제일 위에 있는 흙을 넣고요. 만큼 넣고 이게 약간 높게, 이걸 높게 해야 아까 여기 깊은 약간 높게 했죠. 거기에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발도 발이 세 개일 때는 발 하나가 정면으로 와야 돼요. 근데 뭐 그게 꼭 규칙이 있는 건 아닌데 자기 마음대로인데 이게 정면으로 오면은 좀 더 안정되게 보여줘요. 옆으로 가는 것보다. 발이 네 개일 때는 옆으로 가야지. 이 감는 게 저기 놓고, 있, 놓고 와가지고 제가 준비가 안 돼갖고 이걸로 할게요. 저는 사실은 가위 하나로 다 끝냅니다. 마사는 흙물 뺀 마사가 좋고요. 저곡이나 뭐 동생 사이사는 그냥 써도 됩니다. 이거 잠깐만요. 죽조로 이렇게 나무가 장가지가 많은 나무 또는 장가지를 더 뺄 필요가 있는 나무들, 대부분의 나무죠. 이때는 중, 중, 그러니까 크기에 대중소에 중 이하의 흙을 씁니다. 흙 사이즈가요. 장가지를 많이 뺄 수 있는 나무들은 대신에 아까 받침흙 있죠. 받침흙 십 퍼센트 정도 받치는 거, 슈가 또 받치는 것처럼 받침흙을 조금 더 받쳐도 됩니다. 그리고 고운 흙을 쓸 때는 아까 배수층 받침흙을 조금 더 씁니다. 저보다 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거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한 십 퍼센트 채 안 되게 썼는데, 그래서 여기가 물을 줄 때 물이 고여, 여기에 물이 고여서 밑으로 빠질 수 있게 너무 이렇게 높게 주면은 물이 옆으로 흘러버려요. 흘러내려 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죽저지를 꼭 해야 됩니다. 이거 쇠나 뭐 이런 거는 안 되고 상처, 뿌리에 상처를 주니까 안 되고요. 꼭 이 죽저. 이렇게 해서 물 빼는 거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당겨서, 쭉 당겨서 딱 돌려주면은요, 움직이지 않아요. 고정이 돼요. 한 번만 해도 이렇게 고정이 되죠. 하나도 안 움직이죠. 뿌리가 안정돼가지고. 얘도 아까 얘처럼 눈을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물만 빼주면, 물 뺄 때는 흙물이 안 나올 때까지 빼줘야 됩니다. 흙물이 안 나올 때까지가 이쪽 방향을 사방으로 방향을 해가지고 뿌려줘야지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 지금 이거 한 구십 퍼센트 정도만 흙을 채워줘야 됩니다. 너무 많이 올려주면 조금 욕심사나워 보이고 또 물이 흘러내려 버리니까 빠른 시간에 물을 주려면 조금 나무가 안 좋죠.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네, 오늘은 이렇게 단풍나무, 산단풍인데 단풍나무 분갈이와 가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